쪽 일정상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 매직더개더링 도미나리아 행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우. 캐릭터 조이라를 담당하시는
에이크라운의 너울이라고 합니다. 전문 코스프레 팀에서 지금 네, 프로모션 하는데
프로팀 소속 에이크라운 페이스북 이너우를 검색해보세요.
하게 되었어요. 영광스럽게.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매직더개더링. 근데 여기 보고 하면 되나요? 아, 네, 오늘 여기 와서 처음 이렇게 담당자님 옆에 모셨고요. 여기 옆에는 와, 정말 아리따운 여성분. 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전문 코스프레 팀 에이크라운의 너울입니다. 이번 조이라 코스프레를 도미나리아 출시 기념으로 맡게 되었어요.
와, 사실 이제 제가 입문자 입장이고요. 양쪽 분들은 제가 어느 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지는 잘 몰라요. 하지만 담당자님이니까 굉장히 또 잘 아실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아, 사실 매직을 좀 즐기긴 하는데 사실 이번 행사 준비하느라 바빠가지고 아직 이번 카드들은 잘 못 봤거든요.
아, 자, 그러면 캐릭터 오늘 조이라라고 하셨는데 뭐 그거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해주시면은.
네, 일단은 천이백 살이라는 네, 네, 깊은 나이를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네? <laughs>
친구 어, 배가 있는데요.
네.
네, 거기 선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네. 굉장히 어려운 말들이 많이 나왔지만 어쨌든 어, 나이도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아름다우시다는 거. 예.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할 것은요, 바로 이 도미나리아 시리즈 팩입니다. 이 까는 거를 할 건데요. 사실 이제 뭐 잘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이 앞에 담당자님들께서 배가 아프다고 하시니까 오늘 영상의 목적은 담당자님들 배 아프게 하기.
네, 이제 카드 뽑다가 저기서 배 잡고 쓰러지는 사람이 있으면 비싼 카드 나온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자, 그럼 순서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거는 뭐,
네, 일단은 보통 가장 이제 뒤쪽부터 설명을 하자면은 뒤쪽에 토큰, 그다음에 대지 카드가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가장 비싼 카드, 보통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가장 비싼 카드, 네, 레어 카드 나오고, 그다음에 uncommon, common 순서대로 나와요.
아, 오케이.
뒤에서부터 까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까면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여- 이번 도미나리아 시즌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포일을 까, 먼저 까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pre-release pack 하면은 pre-release 포일 카드가 들어있거든요.
네.
일단 흔히 얘기하는 반짝이, 반짝이 카드들이 들어있거든요.
포일이요? 아, 아, 이거.
네, 그래서 이번에는 두 장.
기념, 기념 카드.
프리, 보통은 이제 지난 시즌까지는 지난 시즌까지는 pre-release pack 하나당 pre-release 포일이 하나였는데 이번에는 두 장이 들어있다는 거.
아, 네. 두 장, 두 장이랍니다. 음.
뭐가 나올지 엄청 궁금해요.
자, 그래서 가장 기대값이 높은 카드들이에요, 지금.
이게 저도 봐도 좋은 걸 모르기 때문에
뜯기가 힘들죠?
어허, 뜯기가 굉장히 좀 힘드네요.
<laughs>
야, 역시 이게 카드 값이 또 있다 보니까 포장이 잘 돼 있어요.
네.
근데 카- 이걸 뜯을 때 카드가 다치면 안 된대요.
네, 그렇게 잡고 뜯으시면은
아, 좀 뜯어주시겠어요?
<laughs> 아, 저, 저도 초짜인데 이거 좀, 예, 이런
<laughs> 아, 나 네. 오, 엄청 잘
네.
식으로.
뜯으시는데요? 야, 이러면 내가 뭐가 되지?
아, 저 괜찮은 건가요?
등급이 uncommon은 뭐 이거는 그렇다.
왜, 왠지 포장을 열심히 하시는 거 보니까 별로 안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지금.
예. 네, 어제 나머지 원래 기대하는 거 이제 나머지 한 장 rare rare foil 이상.
네. 아, 그래요? 아, 네. 아무래도 담당자님이시기 때문에 뭔가 좋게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종류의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매 턴마다 효과가 달라지는 효과가 달라지는 카드들이에요.
음.
그래서 첫 번째 턴에는 이제 처음 나왔을 때는 일 번 효과가, 그다음에 두 번째 나왔을 때는, 아니, 두 번째 나왔을 때가 아니라 이제 다음 턴이 되면은 이 번 효과, 그 다음 턴에 삼 번 효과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건데요.
음.
그러면 아까 청색은 안 좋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그것보다 낫지 않을까요?
아, 아, 이게 청색은,
청색은 제가 뽑았어요.
네, 청색.
아, 그래요?
<laughs> 안 좋대.
아, 청색은 안 좋다.
네, 청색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지금. 자, 그러면 어쨌든 이 두 장의 카드로 이제 제가 받았는데,
이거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장이 레어인데, 네, 한번 볼게요.
아, 그 다음 장이에요? 네.
제 마음을 받아주고.
아, 지금 앞에 그 피디님께서 씩 웃고 계시거든요?
아,
예.
어?
뭔가 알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뭔가요?
오, 끄덕끄덕 하셨어요.
오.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리 차는 거야?
아.
어, 뭐, 말해볼까요?
말해도 돼? 아, 랜드는 무조건 평타 이상 쳐요.
네.
어, 한 팩,
아.
보통 대지 같은 경우에는,
한 팩 이상 해요.
아, 우리 피디님 언어가 굉장히 걸걸하시네요.
그러니까 <laughs> 아, 게임이 필수적이거든요.
<laughs>
대지 같은 경우에는. 거기다가 이제 두 가지 색깔의 마나를 다 낼 수 있는 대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좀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어요.
네네. 어.
아.
아.
왜냐면 센 덱에 요렇게 두 컬러가 필요하면 얘네들을 많이 넣어야 되니까 더 비싸지죠.
네.
안 쓰는 컬러는 좀 더 싸.
아. 아, 이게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지금.
더.
<laughs> 저희도, 어, 그렇구나.
어, 맞아요. 야,
어, 예.
한번 이제 한번 까보시죠.
날못들.
예.
<laughs>
네, 일단 제가 한번 그럼 까보고.
네.
땅 부자시네.
어, 또 랜드예요?
어? 무슨 랜드예요?
와, 듀얼.
어.
근데 제 생각엔 얘가 더 비쌀 것 같아요.
아.
아.
컬러가 이 조합이 더 좋아요.
티아나. 아.
티아나. 이건, 네, 아시는 분.
알아, 얘도 알아. 네.
얘도 웨더라이트 타는 애예요?
웨더라이트 얘도 승무원입니다. 이번에
아.
아.
영입되는. 네, 그 다음이 레어인데요. 어떤 거?
이게 바로 서사시라고. 어, 근데 이거 포일 아니에요?
어, 이것도 선, 어?
어, 포일이네?
반짝반짝.
반짝이네요.
엉컨가?
뭐야, 조이라잖아.
<laughs>
아니.
어제 본 그 카드죠?
갖고 싶다.
이 무, 이거 그거 밀쳐버리기인가 그거 아니에요?
아,
풀어내기.
넘어뜨리기,
풀어내기.
아, 그래서
풀어내기.
어, 풀어내기.
본인을 뽑으세요. 역시, 아까, 아까 영상에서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본인이 본인을 뽑으셨습니다, 지금.
아.
자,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이 레어입니다.
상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
이게 괜찮은 건가요?
왜냐하면은 얘로 시너지를 받고 얘도 시너지를 받으니까 같이 나오면은 우와, 예.
커플을 서로
어.
아.
합이 되면 뭐 가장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 일단 컬러가 맞으니까 또.
아.
아, 뭐 매직더개더링 저도 사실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자, 작년에 이제 행사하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매력적이고 또 이제 역사가 깊다 보니까 또 굉장히 또 알아볼 것도 많고 즐거운 게임이에요.
네.
많이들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이라 그 자체에 한번.
<laughs> 네.
네, 본인 홍보하셔도 돼요. 네.
네, 도미나리아 나오면서 어, 홍보 이미지에 조이라가 떡하니 있거든요. 네, 조이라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에이크라운 너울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이크라운은 여러 방면으로 코스프레를 많이, 어, 보여드리고 있어요. 인벤이나 네이버 포스트에서도 많이 보실 수 있고요.
가끔 저희 유튜브에도 제가 섭외하겠습니다.
와, 그랬으면 좋겠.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이어주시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